그리고 제가 해명할 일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. 공오사팔 님, 면스트가 저번 주에 불러준 복권 번호가 맞는 게 하나도 없다고, 없었다는 소문을 전합니다. 면스트 오늘도 화이팅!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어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 근데 이게 어, <laughs> 너무 죄송해서 할 말이 없는데 이제 제가 복권 번호를 이렇게 불러드리, 불러드리고 그거를 토대로 이렇게 복권을 구입하신, 사신 국물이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다 하나도 안맞았다고. 그래서 제가 너무 아, 미안하다고 죄송하다는 마음을 전하면서 이제 복권에 당첨되기는 참 어려운 일이구나. 우리 열심히 살자. <laughs> 그런 한 방을 노리기보다 <laughs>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가자. 이런 얘기를 전하면서 이제 저는 다시는 복권 번호를 국물이들한테 이렇게 함부로 어, 말씀드리지 않도록 음, 약속을 할게요. 제가 <laughs> 하도 못 맞추니까 너무 죄송해요. 하, 오늘도 화이팅! 구오공오 님, 면, 미연이가 알려준 번호로 로또를 샀는데 아깝게 일 등을 못했어요. 알려준 숫자 다섯 개 중에 다섯 개가 틀렸지 뭐야? <laughs> 아깝게가 아니고 아깝게는 아니었구나. 그냥 아, 말도 안 돼. 이거는 진짜 너무 죄송해서 저희 전국에 계신 국물이들에게 제가 불러준 번호로 로또를 사신 어, 국물이들에게 너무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핫도그를 하나씩 보내드릴게요. 명랑 핫도그 드시고 음, 네, 화이팅! 로또는 안 되는 걸로. <laughs> 그거는 너무 하늘의 별 따기이기 때문에. 네.